그리고 인간 이효리의 삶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동시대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저도 이렇게 인터뷰도 많이 보고 책을 많이 보지만은 말로 이렇게 뭔가 전달했을 때 와닿는 거는 되게 작은 것 같아요. 그때만 아 맞아.
음.
그리고 돌아서면 까먹고, 그리고 누가 막 충고를 해도 그렇지 이러고 별로 와닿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말로 막 뭔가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면서, 그러니까 제가 민박을 하게 된 이유도 여러분들 그렇게 바쁘게 살지 마세요. 가족과 행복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세요. 유기견을 입양하세요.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오히려 마음이 동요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댓글 같은 것도 아, 나도 좀 쉬면서 살아야겠다.
예.
아, 저렇게 유기견들도 되게 귀엽네. 이렇게 제가 원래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전달이 되는 느낌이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게 내가 뭘 하려고 내가 막 사람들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내 스스로가 조금씩 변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아, 그런 것도 괜찮겠다. 아, 이효리가 저렇게 사는 거 보니까 저런 것도 괜찮겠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그런 게 오히려 더 큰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이번에 좀 느낀 것 같아요. 네.
예.